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제 상반기는 끝났고 이제 하반기 접어들죠. <clears throat> 근데 칠월 달이 이제 하반기 시작인데 칠월 달 체감이 별로 안 좋았겠죠, 여러분들은. 그런데 제대로 알고만 매매를 하면 가는 종목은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대주전자재료입니다. 이십삼 퍼센트 달성 중. 보죠. 이제 추세선 보이시죠? 하락 추세선, <clears throat> 상승 추세선. 상승 추세선은 지지를 받는 것 같네요. 역배열 상태였다가 수렴, 정배열 초기, 저점이 여기였다가 올라가죠. 직전 저점 지지하고 쌍바닥 신호입니다. 이것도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한데 매물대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가장 밑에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라가죠. 여기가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 뚫었어요. 그 다음에는 뭐 그다지 매물대가 안 보입니다. <clears throat> 칠월 삼일날 쌍바닥 신호 나오면서 수급도 괜찮았어요. 칠월 삼일 기, 기관들 매수하고 있네요. 외국인들 팔고 있지만 살짝 팔고 있는 정도. 이건 뭘까? <clears throat> 전에 공부했었죠. 월 음삼봉 떨어지고 양봉 쓴 거. 월봉으로 볼까요? 바닥에서 이런 신호들이 많이 나와요. 월 음삼봉 떨어졌죠. 월봉상에 음봉 세 개, 시작 시점 여기. 죽일 종목이 아니라면 보통 월 음삼봉에서 멈춰져요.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같이 나온 거. 이십 퍼센트에서 일 차 목표 도달, 이것도 팔고 이십삼 퍼센트 유지죠. 요거는 이만 이천삼백 뚫으면 더 갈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익절만 올리면서 따라가면 됩니다. 대주전자재료였습니다.